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십구 절부터입니다. 주님은 내가 받는 모욕을 잘 알고 계십니다. 내가 받는 수치와 조롱도 잘 알고 계십니다. 나를 괴롭히는 대적자들이 누구인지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수치심에 갈기갈기 찢어진 내 마음은 아물 줄을 모릅니다. 동정받기를 원했으나 아무도 없었고, 위로받기를 원했으나 아무도 찾지 못했습니다. 내가 배고파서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그들은 나에게 독을 타서 주고, 목이 말라 마실 것을 달라고 하면 나에게 식초를 내주었습니다. 그들 앞에 차려놓은 잔치상이 도리어 그들이 걸려서 넘어질 덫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누리는 평화가 도리어 그들이 빠져드는 함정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못 보게 해주시며 그들의 등이 영원히 굽게 해주십시오. 주님의 분노를 그들에게 쏟으시고 주님의 불붙는 진노를 그들에게 쏟아부어 주십시오. 그들의 거처를 폐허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천막에는 아무도 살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그들은 주님께서 매질하신 사람을 새삼스레 핍박하며 주님께 맞은 그 아픈 상처를 덧쑤시고 다닙니다. 그들이 저지른 죄악마다 빠짐없이 벌하셔서 그들이 주님의 사면을 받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그들을 생명의 책에서 지워버리시고 의로운 사람의 명부에 올리지 말아 주십시오. 나는 비천하고 아프니 하나님, 주님의 구원의 은혜로 나를 지켜주십시오. 그때 나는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련다. 감사의 노래로 그의 위대하심을 알리련다. 이것이 소를 바치는 것보다 뿔 달리고 굽 달린 황소를 바치는 것보다 주님을 더 기쁘게 할 것이다. 온유한 사람들이 보고서 기뻐할 것이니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아, 그대들의 심장에 생명이 고동칠 것이다. 주님은 가난한 사람의 소리를 들으시는 분이므로 갇혀있는 사람들을 모르는 채 하지 않으신다. 하늘아 땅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바다와 그 속에 살고 있는 모든 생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나님께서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의 성읍들을 다시 세우실 것이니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면서 그곳을 그들의 소유로 삼을 것이다. 주님의 종들의 자손이 그 땅을 물려받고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거기에서 살게 될 것이다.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길이 순탄한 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당할 수도 있고 오해를 받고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핍박하고 여러분을 모욕하고 여러분에게 수치심을 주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고난당하는 것도 보시며 여러분들에게 아픔을 주는 사람, 상처를 주는 사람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나를 위로해 줄 사람, 나를 동정해 줄 사람을 찾지만 때로는 아무도 나에게 위로해 주지 않고 동정해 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배고파서 먹을 걸 달라고 하면 먹을 것에 독을 타서 주고, 목이 말라 마실 것을 달라고 하면 그곳에 식초를 타서 내주기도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 죽으시기 전에 해융에 묻힌 신포도주를 마시는 것입니다. 해융에 묻힌 신포도주를 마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누구도 예수님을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 고통의 순간들을 견디셔야 했고 쓴 포도주를 마셔야 했습니다. 그 모든 장면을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원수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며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교회를 욕하기도 합니다. 그들이 세상에서 평화롭게 잘 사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자신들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덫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누리고 있는 평화가 나중에는 함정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쏟으실 하나님의 그 진노의 잔이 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다 기억하시고 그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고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고통당했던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다윗은 이와 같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는 비천하고 약하오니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의 은혜로 나를 지켜주십시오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힘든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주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 중에서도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온 열방 가운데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나 황소를 바치는 제사보다도 주님을 더 기쁘게 하시는 일들입니다. 수많은 제사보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것, 복음을 선포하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다시 뜨겁게 고동치게 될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갇혀있는 사람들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늘아 땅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바다야 그 속에 있는 모든 생물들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다시 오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지금의 힘든 시기를 잘 버티고 견뎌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